예수님을 알아가고 제자로서 성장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책, 제자도입니다. 영국의 신학자인 데이비드 왓슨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삼 년을 함께 살며 모든 것을 사랑하고 나누고 신뢰하고 용서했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의 마음을 상하게 했고 죄까지 범하는 결과를 가져왔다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변함없이 제자들을 사랑으로 품는 훈련을 통해 제자들이 세상을 근본적으로 변화시켰다고 강조합니다. 뿐만 아니라 제자도는 세상을 위한 그리스도의 계획이라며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고 예수님을 따르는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요게벳의 노래 찬양 작곡가 염평안 피디가 쓴 허밍홈. 가족이라는 개념 자체가 무너져가는 시대. 저자는 연애와 결혼, 출산 등을 포기하고 살아가는 세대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는 곳은 가정이라고 강조합니다. 이어 결혼으로 인해 경험하는 행복과 성장, 부모로서 누리는 깊은 사랑, 번거롭지만 풍요롭고 나이가 들지만 아름다워지는 역설의 삶을 누려보라고 권장합니다. 일상에서 경험할 만한 이야기와 소소하지만 공감되는 저자의 이야기로 결혼을 고민하는 청년과 신혼부부들, 육아로 지친 부모들에게 잔잔한 위로를 던집니다. 게다가 책에 있는 큐알코드를 통해 저자가 느낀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느껴볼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 궁금증을 시원하게 대답한 그리스도인으로 잘 사는 법. 저자는 현실을 살아가다 보면 세상 속에서 마음을 지켜 살아가는 신앙인이 되기란 쉽지 않다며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이 할 법한 고민과 질문들에 대해 다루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 책을 통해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된 삶을 살아가는데 어린아이가 아닌 성인으로 성장하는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한 주간의 문화가 소식이었습니다.